안녕하세요. 쿠스코 이모티비 사십일 회입니다. 쿠스코에서 피삭 쪽으로 이십 분 정도 가다 보면 왼쪽에 동물보호소가 있습니다. 동물원이라고도 하죠. 작지만 아담합니다. 이곳에는 밀림이나 산에서 낙오당하거나 병든 동물들을 데려다 치료해줍니다. 다 나오면 다시 살던 곳으로 돌려보내주죠. 저는 이곳을 자주 오는데요. 올 때마다 동물들이 바뀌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치료가 완치되면 돌려보내니까요. 열대 밀림에 사는 거북이, 뱀, 그리고 작은 동물들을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없네요. 쿠스코 여행사에서는 여기 오는 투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 오기는 쉽습니다. 피삭 가는 시외버스를 타시면 되는데요. 피삭 가는 시외버스를 타시고 Ccochahuasi에 내려달라 하면 안내원이 내리라고 합니다. 피삭 혹은 깔까 가는 버스는 쿠스코 까이의 푸푸띠에 가시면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콘도르와 푸마도 볼 수가 있죠. 콘도르는 이곳 직원들이 날려 보내줍니다. 페루에 오시어 콘도르를 못 보신 분들은 이곳에서 보시면 되죠. 이제 이게 다 나오면요, 다시 정글로 보내줍니다. 어디 아프구나, 뭐 엄마를 잃었거나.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나이가 좀 들어 보이니까 어디 아파서 아마 데려다 놓은 것 같아요.
Ellos duermen mucho. Ajá.
아,
Entonces, el, el, la comida que comen también es lento la digestión, porque el, internamente están dañados.
어,
El daño que le han hecho es grave, ¿no? Entonces, en tamaño, en tamaños también son pequeños, no son grandes. En caso que un puma que tú puedes encontrar en salvaje, son más grandes, pueden llegar a medir casi dos metros, ¿no? Pero ellos son pequeños por las drogas. Al comer también son, no son fuertes sus mandíbulas, la debilidad que le han hecho, ¿no?
claro.
A eso se debe. Sí, hay horarios que pueden bajar a, a partir once de la mañana o mediodía, después se regresan y a las tres de la tarde bajan. A esa es hora su comida de ellos, ¿no? Ajá, listo.
음.
퓨마의 집인데요. 퓨마가 잠을 자는데 저 퓨마가 리마 나이트클럽에서 아마 쇼를 하는 그런 데 있었나 봐요. 그래서 매일같이 주사를 맞고 그렇게 있다가 여기서 구출해서 데려다 놨던 퓨마인데 오후 세 시, 네 시 되면은 어슬렁거리고 나온답니다. 지금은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 그러네요.